오셨습니까?
오랜만일세, 마나.
예.
몸은 좀 어떻지? 그런가. 다행이군. 성공적인 작전의 공로를 취하고 싶지만 그보다 급한 일이 생겨서 호출했다. 네가 아니면 못할 일이야.
마나.
예.
지휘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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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휘관.
보다시피 침식 상태다. 그리고 그녀의 머리에는 님프가 없는 상태다. 어째서인지 Unchained가 작용되었다는 얘기지. 침식은 님프의 랩처의 코드를 심어 조종하는 것이다. 하지만 지금의 마리아는 님프가 없는데도 침식된 상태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 건가?
코드네임 토커티브가 마리안의 뇌에 직접 물리적으로 코드를 심었습니다. 조종도 불가능하고 제어도 불가능해집니다만 머리를 망가뜨리는 것에는 그만한 수단이 없습니다.
단순한 악의로군. 치료할 방법은?
물리적인 뇌세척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마리안의 머리가 말 그대로 백지가 됩니다. 님프가 없기 때문에 뇌에 정보를 강제로 주입할 수도 없습니다. 즉, 신생아와 다름없는 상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모든 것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기억은 물론 말하는 법, 걷는 법까지 모두.
선택지는 두 가지다. 마리안을 편히 보내주거나 처음으로 되돌리거나.
선택하라는 건가? 지금?
시간이 지나면 뇌가 망가져 뇌세척조차도 불가능해진다. 지금 결정을 내려야 해. 마리안의 현 관리자는 너로 되어 있다. 네가 선택을 해야 한다.
그만두게.
아니, 선택해야 해.
부사령관으로서 명령을 내리겠네. 마리안을...
앤더슨, 선택은 그가 한다. 답지 않게 감성적이군. 과거의 일이라도 떠오른 건가?
자네...
뇌세척인가. 여기에 친필로 서명해라. 네가 최종적으로 승인을 내릴 필요가 있다.
지금 뭐 하는 짓인가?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어디 있는 건가?
이 서류에 서명하는 순간 마리안의 뇌세척이 시작되고 니케 마리안의 소속이 네 휘하 스쿼드로 배정된다. 마리안은 지금 랩처와 니케의 중간 어딘가에 있다. 수많은 이들이 시험대에 올리고 싶어 안달이 나겠지. 그걸 공식적으로 막을 수 있다. 네 부하가 되는 것이니까.
용케도 그런 조건을 따냈군.
사업 몇 개만 포기하면 될 일이다. 서명해라. 그게 마리안을 살리는 길이다. 확인했다. 일이 다 끝나면 전초기지로 올려보내겠다. 힘든 선택, 고생 많았다.